먼저 웜업으로 시작해 볼게요. 왼손으로 오른머리 위쪽 잡고 목 당겨줍니다. 반대쪽도 해주세요. 목 옆선이 시원해져요. 이제 왼손 반대쪽으로 뻗고 오른손으로 십자가 만들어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반대쪽도 해주세요. 시선은 반대쪽 멀리 바라보세요. 이제 발 넓게 벌리고 왼손 위로 뻗어 상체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옆구리 쭉쭉 늘릴게요. 반대쪽도 해줍니다. 오른쪽 옆구리 시원해져요. 정면 돌아오고 무릎 살짝 굽히고 양손 허벅지 안쪽 잡고 왼쪽으로 트위스트. 시선 뒤쪽 바라보세요. 정면 왔다가 반대쪽으로도 트위스트. 정면 돌아와서 서줍니다. 이제 오른 무릎 굽혀서 발등 잡고 당겨주세요. 허벅지 앞쪽 스트레칭합니다. 그대로 허벅지 가슴 쪽으로 가져와서 정강이 깍지 한 다리로 균형 잘 잡아주세요. 반대쪽도 할게요. 왼무릎 굽혀 발등 잡고 당겨줍니다. 허벅지 가슴 쪽으로 당겨옵니다. 좋아요. 자, 이제 본운동 들어갈게요. 첫 번째 동작 트위스트 toe touch입니다. 양손 수평으로 뻗어 준비, 한 다리 위로 올리면서 반대쪽 손으로 발끝 터치합니다. 상체를 트위스트하면서 복부가 수축되고 옆구리살과 복부 전체 지방을 정리해주는 동작이에요. 호흡은 터치할 때 입으로 후, 후 이렇게 내뱉어주시면서 동작과 함께 삼십 초 이어가 볼게요. 잘하셨어요. 다음 동작은 크로스 크런치입니다. 양손 머리 뒤 가볍게 대고 반대쪽 무릎과 팔꿈치를 터치하는 동작입니다. 첫 번째 동작과 비슷하지만 조금 더 복부 힘을 쓰셔야 될 거예요. 심박수가 점점 오르는 게 느껴지시죠? 호흡은 참지 마시고 터치할 때 후, 후 이렇게 내뱉어주세요. 그렇죠. 이 텐션 그대로 이어가 볼게요. 잘하셨어요. 다음 동작은 사이드 크런치입니다. 왼쪽, 오른쪽 각 십오 초씩 진행할 거예요. 왼무릎을 옆으로 올려서 팔꿈치 터치합니다. 옆구리를 집중 공략하는 동작이에요. 다리만 올리지 마시고 상체도 내려가면서 옆구리 자극해줍니다. 자, 이제 오른 무릎을 옆으로 올려서 팔꿈치 터치합니다. 똑같이 십오 초 이어갈게요.
잘하셨어요. 다음은 하프 스쿼트입니다. 양발 골반 두 배 너비로 벌리고 양손 가슴 앞 깍지 준비해주세요. 무릎을 살짝 굽히는 하프 스쿼트 동작이에요. 무릎이 아파서 스쿼트 동작이 힘드신 분들을 위한 미니 스쿼트 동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세는 그대로 유지하되 일반 스쿼트보다 절반만 내려가서 무릎에 부담을 덜 주는 동작입니다. 등 굽어지지 않게 가슴 펴시고 허리 과신전되지 않게 꼬리뼈 안쪽으로 살짝 넣어주세요. 그렇죠. 내려갈 때 무릎 발끝보다 나가지 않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자, 다음 동작은 플리에 스쿼트 동작입니다. 양발 넓게 벌리고 양손 가슴 앞 깍지. 먼저 오른발 뒤꿈치 든 상태에서 미니 스쿼트 진행합니다. 허벅지 안쪽과 엉덩이에 자극이 들어오신다면 잘하고 계신 거예요. 몸이 균형을 잡으려고 하면서 코어 힘을 더 쓰게 될 거예요. 상체 좀 더 펴시고 시선 정면 좋아요. 자, 이번에는 왼발 뒤꿈치 들어서 똑같이 십오 초 진행할게요. 오리 엉덩이 되지 않게 꼬리뼈 안쪽으로 살짝 말아주세요. 엉덩이에 자극 좀 더 더 오죠? 자, 조금만 더 힘내볼게요. 허벅지 안쪽 살도 빠지고 hip up되는 동작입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제 마치 스케이트를 타는 것처럼 한 다리를 뒤로 빼면서 같은 방향의 손으로 바닥을 터치해줍니다. 앞이 아닌 옆으로 뛰어주시고 익숙해지면 조금씩 더 멀리 뛰어보세요. 하체 비만, 특히 허벅지살 빼는데 효과적인 동작이에요. 그리고 칼로리 소모가 굉장히 높은 유산소 운동이기도 하죠. 몸을 숙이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손으로 바닥 터치하지 마시고 손 그냥 앞으로 뻗으셔도 괜찮습니다. 심박수 금방 올라오죠? 자, 조금만 더 힘내볼게요. 잘하셨어요. 다음 동작은 스탠딩 크런치입니다. 양손 머리 위로 뻗었다가 한쪽 무릎 굽히며 몸쪽으로 당겨오는 동작이에요. 상체와 하체가 가까워질 때 복부 안쪽으로 수축되며 코어가 활성화됩니다. 손 위로 뻗을 때 복부 힘 확 풀지 마시고 내 몸의 중심, 복부부터 골반까지 딱 고정시켜 단단하게 힘준 상태에서 동작해주세요. 누워서 하는 복근 운동에 허리에 무리가 가신다면 이렇게 서서 하는 복근 운동 한번 해보세요. 허리 부담은 줄이고 하체 힘을 써서 아랫배와 전체 복부에 자극 줄 수 있습니다. 다음 동작은 전신 근력과 유산소 운동 같이 하기에 너무 좋은 슬로우 버피 동작입니다. 매트 끝에 서서 만세 자세로 준비, 양손 바닥, 플랭크 만들고 오른발 왼발 앞으로 가져와서 스쿼트 했다가 만세. 다시 양손 바닥 플랭크 만들고 오른발 왼발 가져와서 스쿼트하고 만세. 그렇죠.
너무 천천히 하시는 것보다 좀 더 속도 내서 심박수를 조금씩 더 올려볼게요. 일반 버피 동작에서 점프 동작을 뺐기 때문에 층간소음이 없어서 언제든지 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잘하셨어요. 다음 동작은 single arm plank입니다. 플랭크 자세에서 먼저 오른손을 앞으로 뻗어 균형 잡아주세요. 코어 향상과 동시에 밸런스까지 단련해주는 동작입니다. 처음에는 자꾸 쓰러지려고 할 텐데요. 익숙해지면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십오 초, 왼쪽 십오 초 갈 거예요. 복부에 힘주고 좀만 버틸게요. 자, 이제 오른손 바닥, 왼손 앞으로 뻗습니다. 골반이 기울지 않게 최대한 정면 바라보게 해주세요. 힘들긴 해도 평소 삼십 초 이상 플랭크 하시는 분들이라면 도전해볼 만한 동작이에요. 너무 힘들면 플랭크로 유지합니다. 자, 정말 수고하셨어요. 벌써 오늘의 마지막 동작입니다. 시간 대비 칼로리 소모 높은 가심비 좋은 동작이죠. 마운틴 클라이머 갈게요. 플랭크 동작에서 한 무릎씩 가슴 쪽으로 당겨오면서 복부에 자극 느껴줍니다. 이거 하실 때 팔과 몸통 많이 흔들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몸통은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 전신 유산소 운동이기도 하고 어깨, 팔, 복부, 다리 근육까지 단련시킬 수 있는 시간 대비 효율이 굉장히 좋은 동작입니다. 오늘 운동 좀 부족하셨다면 동작 끝나고 마운틴 클라이머만 삼십 초씩 세 세트 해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삼 초 남았어요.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아기 자세로 휴식할게요. 오늘도 게을러지지 않고 이렇게 함께 운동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남은 하루 많이 웃으시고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